네, 안녕하세요. Philtop 부동산 찰리입니다. 오늘 제가 답사를 나와 있는 곳은 동광몬테라스 스위츠의 2베드룸입니다. 이쪽은 이제 테라스 쪽이 선밸리 view라서 view가 굉장히 좋고요. 이제 층수도 로얄층입니다. 한번 현관부터 해서 세대 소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들어오는 현관 입구 부분입니다. 지금 세대에 이제 세입자 나가고 나서 이제 페인트라든지 이런 보수 작업을 좀 진행하고 있는 중이고요. 현관에는 3칸짜리 신발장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들어오시면은 바로 우측으로 공용 화장실이고요. 공용 화장실에는 샤워부스가 포함되어 있고 욕실장 그리고 세면대, 양변기까지 세팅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바로 첫 번째 방이 바로 문 앞에 있습니다. 첫 번째 방에는 이제 창문에 블라인드가 있고요. 에어컨은 천정형으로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퀸 사이즈 침대가 있고 침대 맞은편으로 3칸짜리 붙박이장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벽면은 다 도배로 마감이 되어 있고 바닥은 강화마루로 세팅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들어오시면 바로 이제 주방과 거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방은 일자형 주방이고요. 냉장고, 그 다음에 에어프라이, 전자레인지까지 이제 퍼니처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 밥솥, 전기밥솥까지 같이 오너분이 이제 세팅을 해 놓으신 모습입니다. 일자형 주방이고 주방 개수대, 그리고 3구짜리 가스레인지 이렇게 세팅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세탁기가 있는 다용도실도 현재 페인트 작업 중이라서 세탁기를 잠시 꺼내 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실입니다. 거실에는 4명 앉을 수 있는 소파고요. 그 다음에 맞은편에 TV하고 TV 테이블이 있습니다. 이쪽 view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세대는 이제 옆집하고 이제 프라이버시 같은 것 때문에 위쪽에도 이렇게 불투명 아크릴을 설치를 해뒀고요. 거실 테라스 나오시면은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이쪽에서 뭐 이렇게 테이블 세팅되어 있으니까 티타임이나 저녁 때 맥주 한잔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보시는 것처럼 view가 굉장히 좋습니다. 앞에 정면으로 막힌 것이 하나도 없고 선밸리 쪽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세대의 view를 한번 보여드렸고요. 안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마스터룸인데 마스터룸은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퀸 사이즈 침대가 세팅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천장에 매립형 에어컨, 그리고 창문에는 블라인드, 그 다음에 이제 뭐 안방에도 TV 테이블 같은 걸 두셨는데 전에 계신 세입자분은 안방에도 TV를 하나 개별적으로 세팅해 두셨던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마스터룸의 드레스룸입니다. 시스템장, 선반, 행어 다 설치되어 있어서 의류라든지 침구류 세팅하시고 보관하시면 될 것 같고 화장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스터룸의 화장실도 공용 화장실하고 사이즈가 같습니다. 샤워부스가 포함되어 있고 슬라이딩 욕실장, 그 다음에 세면대 양변기 이렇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임대 매물로 나온 세대는 동광몬테라스 스위츠의 2베드룸이고 동호수도 이제 굉장히 좋은 곳이어서 아마 금방 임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필탑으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상담해 드리고 세대 답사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